오늘 준비한 도시락은요, 뭘 좋아할지 몰라 다 넣어봤어 도시락입니다. 지에스 이십오 시 편의점에서 샀고요. 가격은 오천오백 원. 즉석 섭취 식품이면서 쌀이 십삼 점 구오 퍼센트가 들어갔고 용량은 오백삼십구 그램인데 칼로리가 구백이십 칼로리인데 굉장히 어마무시하네요. 밥은 굉장히 조금 들어있어요. 짜잔. 이 분 삼십 초를 데웠고요. 와, 나름 계란에 케첩도 되어 있고 소세지, 그리고 이거는 어묵인가 봐요. 어묵. 어묵이고 어묵이 옆으로 간대. 이게 들고 올 때 잘 안 들고 오면은 옆으로 막 가기도 하는데 편의점에서 일단 사잖아요. 구매를 하기 전에도 이렇게 막 되어 있는 게 있더라고요. 이렇게 있고 김치, 우리가 좋아하는 가스죠, 가스. 그리고 소세지, 그리고 이거는 고기죠, 고기. 고기인데 간장이고 얘는 뭐 매운 거. 그리고 밥입니다. 반찬이 굉장히 많고요. 밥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밥을 주-, 반찬, 밥 같은 거 먹을 때 반찬 많이 먹으시는 분이 있고 밥을 많이 먹는 사람이 있잖아요. 집에서 먹을 때는 밥을 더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대체적으로 편의점 도시락들이 굉장히 달거든요. 한번 이제 밥을, 저는 이제 젓가락질을 원래 못하니까 밥도 한번 먹어봐야지. 요즘 편의점 보면은 쌀이 그렇게 좋더라고요. 이거는 음, 제가 좋아하는 겁니다. 이건 치킨이네, 치킨. 이거 가스. 이건 떡갈비인가 봐요. 오, 무진장 맞네요. 뭐가.
저는 집에 밥이 없을 때 종종 이렇게 편의점 가서 도시락을 삽니다. 저희 동네 편의점은 도시락이 잘 안 들어오더라고요. 과자만 왕창 있는데 아마 주택가에 있어서 그런가 봐요. 볶음김치는 굉장히 조그만 데 들어있네요. 음, 얘는 전혀 안 시큼한데요. 다른 도시락 보면은 볶음김치가 되게 단짠인데 얘는 좀 시큼달큼? 시큼달큼합니다. 도시락이 나온 지 보니까 저희 동네는 도시락이 잘 없어가지고 몰랐는데 나온 지 육 개월이나 됐더라고요. 음, 소시지도 먹어봐야죠. 음, 소시지가 전 싸구려 그 소시지 있잖아요. 그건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고 햄 소시지네, 햄 소시지. 반찬이 몇 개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열두 조 반찬이네. 밥까지 있으면은 오백삼십구 그램이면 편의점 도시락 치고는 양이 많거든요. 가격이 오천오백 원이면은 비싼 게 아니네요. 싸네요. 편의점 알바 하시는 분들이 이게 폐기 처분으로 나오면 엄청 좋아한대요. 다 있잖아요. 소세지, 계란, 뭐 싫, 싫어하시는 분 없을 테고, 어묵 싫어하셔도 볶음김치 요만큼밖에 없고, 고기랑 치킨, 그리고 가스까지 있잖아요. 이게 가스가 음, 프레스 햄, 음, 가스가 무슨 가스라고는 안 나와 있네요. 돼지고기겠죠 뭐. 많이 먹어보던 맛이지 뭐. 죄송해요. 젓가락질을 못해서. 이게 좀 있으면은 제가 도시락도 못 먹게 생겼어요. 살이 진짜 많이 쪄가지고 유월부터 살을 뺄 거거든요. 의학의 힘을 빌려서. 뱃살만 먼저 이제 지방 흡입할 거라서 이제 이런 단짠에 맛있는 이제 도시락 못 먹죠. 벌써 밥이 이만큼밖에 안 남았는데, 이만큼밖에 안 남았. 밥이 그렇게 많은 게 아니에요. 이만큼밖에 안 남았는데 반찬은 줄어들지를 않고 있습니다. 이거는 보니까 그냥 두루치기, 돼지 두루치기, 돼지 두루치기고요. 이거는 간장, 간장이 들어간 돼지 불고기랍니다. 이거 비엔나 소시지도 먹어봐야죠.
음, 음, 가격 대비 오천오백 원 가격 대비 괜찮아요. 여기는 하도 단짜니까 손도 안 댔네요. 제가 햄도 좋아하고 계란은 좀 잘 안 좋아하긴 한데 많이 먹어본. 먹다 보니 반찬이 남을 것 같기도 해요. 돈가스네요. 돈가스, 돈가스 맞네. 돈가스 소스도 밑에 있어요. 어묵이죠, 어묵. 여러분, 이런 거를 먹을 때는 무조건 그냥 편의점에 사세요. 왜냐면은 이걸 따로 우리가 조리한다 치면은 결코 네버 오천오백 원이라는 가격에 만들 수가 없어요. 꽤 괜찮은 것 같다.
꽤 괜찮아. 소시지도 굉장히 탱글탱글해. 오천오백 원 치고는 실한데? 와, 배불러. 제가 음식점 가면은 혼자서 거의 삼, 사만 원 정도 먹거든요. 근데 도시락은 못 먹겠다. 밥이 많아서 그런가? 먹고 이제 운동해야 되는데 이제 운동도 해야죠. 다시.
기름이 엄청 들어가죠. 도시락 많이 먹으면 살이 찌긴 해요. 근데 와, 벌써 실화냐? 벌써 배불러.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이십오 분인데 제가 오늘 첫 끼예요, 이거. 그래서 그런가? 양념, 양념치킨과 안치킨. 이것도 너무 좋아. 음. 밥 반찬도 있고 술 안주도 있네, 이게. 이거는 술 안주네.
오, 푸른. 올리브영에서 파는 건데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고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더라고. 올리브영에서 그러니까 핑크 레모네이드가 더 유명하긴 한데 이게 그냥 궁금해서 나도 처음 먹어보는 건데 사봤거든? 이게 사천오백 원이더라고. 근데 열 개가 들어있어. 그 음료수 하나에 하나를 만드는데 이제 열 개잖아. 근데 이게 오백 밀리리터야. 오백 밀리리터를 만들 수 있는데 달달한 거 별로 안 좋아하면은 일 리터에다가 넣어서 먹었는데도 맛이 괜찮더라? 칼로리도 굉장히 낮아. 칼로리가 이게 이 그램, 삼 그램이거든? 삼 그램인데 칼로리가 팔 칼로리라고 써있어. 진짜 다이어트 한번 해보려고 샀지. 그치? 한 포당 팔 칼로리. 음료수 먹으면은 다 설탕 덩어리잖아. 콜라도 그렇고 사이다도 그렇고 그렇지. 근데 안 먹을 수는 없잖아. 여름 하면은 음료수지. 야, 근데 진짜 양이 많다. 나 개인적으로 쌀을 좋아하는데 음, 반찬도 좋아하지. 좋아하는데 밥의 비중을 실어서 너무 많이 먹다 보니까 반찬을 너무 많이 남겼네. 근데 내가 이게 집이니까 이렇게 먹었는데 밖에서는 반찬이 아까워서 밥을 덜 먹고 반찬만 다 먹을 것 같아. 밥을 덜 먹고 반찬을 다 먹을 것 같아.
아껴야 잘 살아. 마지막은 뭘 먹을까나? 뭘 먹을까? 뭘 먹을까? 이것도 맛있는 것 같아. 이런 걸 좋아해. 안 먹으면 계란을 먹어야겠고. 예전에 우리 멍멍이 있을 때 멍멍이가 계란 엄청 좋아했거든. 계란은 무조건 우리 집 멍멍이였는데 하늘나라로 가서 간지 한 팔 개월째네. 유구람이랑 다 있어, 내 방에. 이거는 자주 먹어서 그런가 안 먹고. 음, 괜찮아. 어묵이 오랜만에 먹었더니 맛있네. 와, 진짜 배부르다, 배불러. 다 먹었으니까 얘는 뭐 반찬 좀 공략해볼까? 소세지.
밥 없으니까 좀 짭짤하네. 치킨, 치킨, 치킨. 음, 이거는 양념이 없어서 그런가 별로네. 그 무슨 맛이지? 진짜? 개인적으로 딱 좋았던 거 소세지, 햄, 햄 소세지지, 햄 소세지, 어묵, 어묵 볶음, 소세지, 가스랑 양념 나 빼고 좋았던 것 같아. 밥이 없어서 그런가 너무 짜네 갑자기. 이거는 진짜 둘이 둘 다 이상해. 둘 다 얘기. 맛은 있는데 너무 달아. 다 먹으면 구백이십 칼로리인데 진짜 몸 좋은 돼지가 되겠군. 다음에는 건강한 도시락으로 올게. 안녕. 아깝긴 한데 너무 달아가지고 이제 버려야겠다.